히브리서 12장, 히브리서 12장에 9절에서 13절, 9절에서 13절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신약성경 367쪽에 히브리서 12장 9절입니다. 시작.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자, 설교 시간 마지막에 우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미카엘이 한번 찾아놓으세요. 반주자님 준비해 보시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시죠? 준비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또 이렇게 찾아놓고 목사님 또 잊어버리고 안 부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의 제목이 육신의 아버지, 영의 아버지. 그렇죠? 우리는 육신의 아버지도 있고 영의 아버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은혜를 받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다 같이 은혜 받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의 9절의 말씀을 시작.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아멘. 자, 사람이 만들어질 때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엿새 동안 만드시고 마지막 날에 사람을 만드셨잖아요. 그죠? 그때 사람이 만들어지는 구성이 뭐예요? 흙으로 빚어서 사람의 모양을 만들고, 그게 이제 사람의 육신의 모습이죠. 그리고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는, 그 생기가 뭐예요? 영혼. 영혼을 불어넣음으로 이제 사람이 살아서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 사람은 뭐예요? 육신과 영혼이, 그렇죠, 하나가 돼서 살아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 이후로, 아담과 하와 이후로는 하나님께서, 그렇죠, 사람의 번성, 사람이 그렇죠, 번성하는 또 하나님 주신 자연의 바로 법칙에 따라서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그 다음에 자녀를 낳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자녀를 낳아서 사람이 태어나게 되는데, 언젠가도 말씀드린 기억이 있습니까만 하나님이 우리 사람이 태어날 때에 어머니 뱃속에서 언제쯤 하나님이 영혼을 넣어주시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로 임신하자마자 바로 아니면은 3개월, 아니면 6개월, 아니면 태어날 때 영혼이 태어났냐. 그런 부분에서 누구도 증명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도 그 부분에는 말씀을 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사람이 살았다는 것은 뭐예요? 심장이 뛰는 것을 말하잖아요. 심장이. 그래서 우리 애기 엄마들이 임신하면은 이제 산부인과에 자주 갔다는 거죠. 그런데 가끔은 이런 일이 있잖아요. 애기는 큰데 심장이 안 뛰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가 엄마를 불러가지고 아니면 보호자를 불러가지고 애기는 이렇게 컸는데 심장 박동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수술을 해서, 그렇죠, 하죠. 그런데 우리가 사람이 살았다는 것은 심장이 뜀으로 말미암아 의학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이라 그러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불어넣으실 때는 언젠가 우리가 알 수 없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짐작하고는 사람이 생명이 있을 때에 그 생명은 바로 영혼이 있기 때문에 심장 생명이 뛰지 않느냐, 살아있지. 그렇게 볼 때에 대체적으로 그렇죠. 사람이 이제 생겨서 임신해서 자랄 때에 심장이 쿵, 쿵, 쿵 뛰면 심장이 살아있을 때에 하나님이 이미 영혼을 주셔서 육신과 영혼이 결합하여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어머니 뱃속에서 10달 동안 자라가지고 그 다음에 태어나서 바로 새 생명 어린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볼 때에, 그렇죠? 육신은 누굽니까? 아버지와 어머니가 만나서 육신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영혼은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럴 때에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는 그렇죠, 육신을 낳아준 아버지 어머니고, 그럼 영의 아버지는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영의 아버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말씀 읽어봅시다. 9절입니다. 시작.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리하지 않겠느냐. 아멘. 그러면 그렇죠. 사람이 태어나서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마땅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10계명 중에 몇 계명? 제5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런가 하면은 영의 아버지께 공경해야 됩니다. 그래도 영의 아버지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 따라합시다. 나는 아버님이 두 분 계시니 육신의 아버지와 영의 아버지십니다. 아멘. 바로 영의 아버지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설교 마지막에 한번 찬송을 부를 거예요. 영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자, 10절을 봅니다. 시작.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11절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그렇죠? 육신의 아버지가 육신의 자녀가 잘못하면 어때요? 매를 때려 징계를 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 영의 아버지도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를 징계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물어보고 싶었는데 한번 여러분 한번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지금까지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영의 아버지로부터 징계 받아본 적이 있다 없다? 손 들어보세요. 없다. <laughs> 하나님께 영의 아버지께 잘못해가지고 징계를 받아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 없다. 그럼 <laughs> 없다. 그럼 없어요? 그 다음에 또 그러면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있다. 예, 있다. 예, 그래서 그렇죠. 손 안 들었다. 안 든 사람 다 들어보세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안 들었으니까 안 든 사람 들어보니까. 예. 자, 여러분 뭐 손 들으라 하니까 좀 그렇긴 하대요. 여러분에게 제가 묻고 싶어 그래요. 예, 여러분이 그런 게 느낌을 가지고 있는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영의 아버지로부터 징계를 받은 것을 느끼고 있는가? 깨달아 봤는가? 그것도 은혜인데 그요. 내가 어떤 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아본 적이 있다. 매를 맞아본 적이 있다. 또 혼난 적이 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아본 사람이 또 그런 체험을 해본 사람이 더 신앙이 더 깊다고 볼 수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아무 감각이 없다. 나는 뭐 하나님 앞에 잘하거나 못하거나 뭐 아무 감각이 없다. 그렇다면 어때요? 오늘 지난 주일날 오후에 뭐랬어요? 사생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가 없는 자식은 사생자. 사생자는 뭐라고 하죠? 죽은 자식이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버린 자식이고, 세 번째는 남의 자식이라는 뜻이라. 기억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생자가 돼서는 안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적어도 내가 하나님 영의 아버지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100% 온전하게 살 수가 있겠어요? 그럴 때에, 그렇죠? 징계를 받아본 적이 있어야 되고 그런 체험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지? 그래야 하나님이 진짜 내 하나님이라는, 내 아버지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렇겠죠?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자녀가 막 잘못하고, 그렇죠? 죄 짓고 못되질 해도 가만히 있겠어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야단을 쳐야죠. 꾸중을 해야 돼요. 아니면 매라도 쳐야 되죠. 그게 부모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자식이기 때문에 매를 맞는 거 아니겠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데도 계속해서 아무 징계가 없고 아무 그런 없다면은 사실 걱정해야 돼요. 걱정해야 돼. 왜? 내가 죽은 자식인가? 하나님이 버린 자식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자식이 아니, 자녀가 아니면 어떻게 돼요? 지옥 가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무조건 싫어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 그것을 한편으로 깨닫고 또 한편으로 감사해야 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실하구나. 확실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를 받을 수 있다. 자, 그런데 11절에 우리가 읽었죠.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다. 슬퍼 보이는, 힘들다는 거죠. 그러나 후에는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 그랬어요. 그렇죠? 징계가 힘들어도 그래도 그 징계를 받고 나면은 연단을 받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된다. 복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12절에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시겠죠? 우리가 육신의 부모로 자식이 어그러지면 안 되잖아요. 그런 사람 많잖아요. 어그러진 길로. 그러나 우리 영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영의 자녀들인 믿음의 자녀들을 어그러지지 않고 고쳐나가게 해요. 예?
그리고 얼마나 감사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육신의 자녀는, 육신의 부모는 나를 길러주고 낳아준 부모님이고, 또 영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을 알고, 이제 육신의 아버지가 세상에 안 계시기도 하고, 이제 다 뭐 성장해서 부모를 떠나서 다 이렇게 우리는 이제 독립해서 살잖아요. 그렇다면, 그렇죠? 이제는 우리가 영의 아버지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고 영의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하고 영의 아버지를 잘 공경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의 아버지. 그래서 우리 영의 아버지를 한번 불러서 찬송해 보겠습니다. 예, 우리 주시고, 자, 찾았어요? 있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네, 우리 미카엘에도 있을 건데 있죠. 네. 찾아보세요. 자, 가사를 읽어드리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죄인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옵소서. 그 다음에, 그렇죠. 2절도 있는데 2절은 앞부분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 아버지라고 하는 이름을 볼 때는 우리 좀 뭐라고 하고, 아버지 애절하게, 간절하게, 에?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오른손 내고 왼손 내고 따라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 나의 영의 아버지, 나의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찬송합니다. 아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죄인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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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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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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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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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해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명 감당케 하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버지, 한 번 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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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진정 감사합니다.
아멘. 죄송합니다. 목사님이 엉망으로 찬송 만드는데 그냥 아버지라고 부르는 찬송이만 은혜만 됐으면 좋겠습니다. 왜 오늘 말씀에 영의 아버지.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가슴 속에 나는 육신의 아버지는 이죠, 세상을 떠나고 또 이별하고 다 헤어질 수 있지만은 영의 아버지는 영원하신 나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예, 저 이북에다가 부모님을 잃고 이남에 혼자 내려왔는데 다른 사람들은 부모 형제 자매들이 다 있는데 아버지가 없었어. 그래서 이름을 주님은 나의 아버지시다 라고 이름 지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이남에 내려보니까 다 가정이 있고 부모 형제가 있고 그렇게 있는데 혼자 내려와서 보니까 가정이 없고 형제 자매가 없고 아버지 어머니가 없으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름을 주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애절하지 않습니까? 주님이 나의 아버지시다. 그렇게 이름을 지은 사람이 바로 저기 앉아있는 이주아 집사님이십니다. 이주아, 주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모두 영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고, 그리고 육신의 아버지는 그렇죠. 그래요. 세상 지나면 다 떠나갑니다. 그렇죠. 그래, 영의 아버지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세상에 뭐 육신의 아버지 또 육신의 부모님 연세가 많아서 몸이 아프면 힘들어요. 그렇죠. 예. 그러나 우리 영의 아버지는 영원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영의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영원한 영의 아버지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육신의 아버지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육신의 아버지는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 다 떠나갑니다. 그러나 우리 영의 아버지시는 영의 아버지 하나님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영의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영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위로와 평안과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